어, 이 나무 같은 경우도 상당히 어, 빨리 자라고 있네요. 지금 요게 올해 그 심을 때 접목, 작년에 자란 접목 부분, 접목, 여기가 접목 부분이죠. 접목 부분에서 지금 아래에서 또 이렇게 싹이 나오네요. 여기 접목 부분이고 여기에서 올해 가지가 하나밖에 안 나왔습니다. 여기 옆에서 지금 작게 나왔습니다만은 이 친구는 이미 성장을 멈춘 상태고요. 가지가 여기서 하나, 거의 한 뼘 정도, 이십 센티미터 정도 가지가 나왔고, 거기에서 요거는 가지가 하나밖에 엉성하게 나와서 꽃만 따줬습니다. 꽃만 따준 자리가 이렇게 이렇게 지금 있죠. 꽃만 따준 자리, 그 밑에서 가지가 두 개가 나왔는데 두 개가 이미 거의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자란 상태입니다. 지금 여기 이렇게 자라면서 이 차로 꽃대를 또 달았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조금 많이 따줘도 상관없어요. 지금 내년에 전정할 때 요 부분이 하고 요게 오래 자란 부분인데 여기에서 전정을 해줄 겁니다. 여기에서 여기에서 전정을 해주고, 어, 여기에 여기 여기 아래에서 나오는 싹이 내년에 결론적으로 그 열매를 맺을 결과지가 이제 나오게 될 건데요. 그래서 여기 위에 있는 요 두 가지는 사실상 지금 별 의미가 없습니다. 그래서, 어, 지난번에 여기서 딸 때는 꽃만, 가급적 꽃만 따라고 제가 부탁을 드렸고요. 지금 현재 같은 경우에는, 어, 이 가지는 어차피 내년에 잘라질 가지이기 때문에 굳이, 어, 많이 남겨둘 필요가 없습니다. 그렇다고 뭐 일부러 많이 끊을 필요 없고요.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꽃은 안 달렸지만 꽃대를 형성하기 전에 아예 그냥 따버리시는 게 괜찮습니다. 그러면, 어, 여기에서 또 싹이 지금 나올 거예요. 가을까지. 그 나오면서 여기에 있는 이 가지가 굉장히 튼튼해지겠죠. 오히려 여기에서 나온 요 가지가 더 튼튼해짐으로 인해 갖고 내년에 여기서 싹이 힘차게 받는 것이 더 이익일 수 있습니다. 다른 나무 한번 봐볼까요? 어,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요 부분이 지금 현재, 어, 묘목으로 심은 상태고요. 여기가, 여기가 지금 접목 부분이고, 여기에서 가지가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 나왔습니다만 힘이 굉장히 약했어요.
그 유월달, 유월 말에서 칠월 초에까지는 힘을 거의 못 받아서 여기 지금 거의 한, 한 사 센티미터 정도 겨우, 겨우 그 했다가 요번에 칠월, 유월 말에서 칠월 초에 걸음하면서 퇴비를 줬더니 그게 지금 그 뒤에 한 달 사이에 지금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자랐습니다. 그러면서 여기에서 꽃대를 이제 형성을 하게 됐죠. 요 꽃대 형성된 거는 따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, 어, 여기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이제 꽃대가 바로 나올 거기 때문에 아예 끝순을 제거해 버립니다. 어, 그러면 내년에, 내년에 이제 전정할 때는 여기 전정, 여기 전정 해서 요, 요 가지하고 요 가지 두 가지가, 어, 내년에 결과지로 활용하게 될 거고요. 지금 요 밑에 나 있는 싹들, 요, 요 가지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힘을 거의 못 받게 될 겁니다. 그럼 다른 나무 한번 좀 봐볼게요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봄에 힘을 거의 못 받았던 가지입니다. 지금 보시면, 어, 여기가 접목 부위고요. 그리고 요 부분이 지금 봄에 묘목으로 심은 부분이고, 가지는 하나, 둘, 세 개가 나왔습니다만 굉장히 연약하죠. 요게 지금 거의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자라서 여기에서 제가 꽃만 살짝 따줬습니다. 그랬더니 그 순을 안 거려, 안 건드렸더니 그 뒤에 지금 거기에 바로 나와서 지금 현재 꽃대를 형성했죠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꽃만, 꽃만 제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그 힘을 지금 못 받은 상태고요. 어, 아마 이 가지 같은 게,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거의 내년에 요 가지 하나만 사용하게 되고 나머지 두 가지는 없애서 한 가지에만 힘을 받을 수 있게끔 하고요. 지금 같은 경우에, 음, 퇴비는 이미 다 줬을 거고요. 그 지금쯤, 어, 복합비료 정도를 우리가 저기 여기 요 손가락 한 마디만큼 정도 양을 여기에 뿌리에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둘러서 요렇게 복합비료를 좀 뿌려 주어서 얘한테 에너지를 조금 더 보충해 줄 필요성이 지금 있습니다. 그것도 다른 나무 한번 봐볼까요? 어, 이 나무 같은 경우에도 뿌리 활착이 조금 늦게 시작된 나무 같습니다. 요게 지금 접목 부분이고, 여기 접목 부분이고, 그리고 요게 이제 올해 묘목으로 심은 부분이고요. 그리고 요게 어, 올해 새로 나온 가지 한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. 그런데 지금 보시면 색깔이 다르죠. 그리고 싹이 지금 두 개 나오고 하나는 한 십 센티미터 가까이 자랐는데, 요 부분이 어, 유월 달에 꽃대를 따준 부분입니다. 꽃대 따주고 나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다 자랐는데, 자세히 보시면 꽃대가 또 형성되고 있습니다. 요 꽃대 같은 경우는 또 제거를 해주세요. 지금 이 차로 자란 가지들에서 꽃대 달리는 경우들은 뿌리 활착이 잘 된 나무들입니다. 그 지금, 어, 횡성 같은 경우에는 어, 퇴비 준 지 한 열흘 정도 지났을 거예요. 아마 지금쯤 해서 이제는 그, 어, 복합비료, 우리 그 손가락 한 마디만큼 정도를 복합비료를 좀 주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지금은 산초 꽃이 한참 피는 시기, 어, 산초 꽃이 잘 폈죠. 지금 현재 꽃이 막 피고 있, 있습니다. 어, 산초꽃은 그렇게 많이 안 커요. 한 송이에서 지금 현재 거의, 어, 이제 한, 여기 보이시나요? 조그맣게 지금 요거는 중생종 십 호들이 지금 현재 꽃대를 달고 꽃이 피기 시작하는 그런 상태입니다. 어, 구삼공 종류 같은 경우는 이미 꽃이 지그, 지기 시작하고 있고요. 이 나무가 저희 농장에서 가장 빨리 핀 산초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. 지금 벌들이 꿀을 따고 있는데요. 지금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이미 꽃이 다 피고 지기 시작하는 그런 상태고요. 지금 아까 그것보다는 꽃이 거의 다 폈죠. 보이실지 모르겠네요. 여기 지금 제일 빨리 핀 나무 중에 하나고, 어, 지금 이런 것들이 지금 거미들이 집을 요렇게 지어놔 가지고 이런 거 거미줄을, 거미줄이 요렇게 있게 되면은 열매가 제대로 안 연걸어져요. 거미들이 여기다가 지금 알을 까기 위해서 집을 지어 놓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런 거미줄이 있는 것들은 제거를 좀 해주시는 게 좋고요. 아, 벌들 보세요. 벌들이 지금 다른 꽃들이 피는 게 없어서 산초꽃에서 많이 꿀을 채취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묘목 이 차 관리, 어, 이 차로 꽃 피는 거 꽃 따주고, 그리고 어, 복합비료 한 번씩 더 주는 시기라 어, 촬영해 봤습니다. 자, 더위에 모두 건강하시고요. 화전민, 화, 화천의 화전민산초 박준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